갈라디아서 3장 26절에서 27절까지 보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들에 너희는 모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들에 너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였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이제 더 율법을 통해 예수를 바라봐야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모든 죄를 십자가 대속하여를 통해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하여 십자가의 대속과 부활의 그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를 믿음으로, 요 피를 이야기할 때는 십자가와 부활을 같이 생각할 수 있어요. 두 생명을 이야기해요. 이거 피를 말할 때는 두 생명, 죽은 생명과 생명, 살아난 생명. 예? 이해하죠? 믿음으로 반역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믿음에 의하여, 믿음에 의하여, 믿음에 의하여, 믿음에 의하여. 다시 반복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역사는, 부활의 구속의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 사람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믿음으로 받아들인 후 그 그리스도인에게 변화된 상태는 어떻게 표현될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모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믿음에 의하여. 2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1차적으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너희는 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상징적인 세례를 받게 되어졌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할례가 아니라, 할례를 말하지 않아요. 할례가 아니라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지적하고 있죠. 세례를 통해. 우리는 이 부분에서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구약의 할례는 남성에게만 가능한 것이었죠. 여자애는 할례를 할 수가 없죠. 그러나 신약의 세례는 남성이나 여성이나 모두 가능한 것이죠. 가능한 의식이죠. 이런 점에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야 할 대상이 남성 중심에서 이제 모든 인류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게 합니다. 할례를 통한 남성 중심의 구원 사상이 아니라 세례를 통한 남성과 여성이 모두 구원받아야 할 대상임을 지적하고 있다고 또 볼 수 있죠. 또 구약의 율법이 구원으로 인도하는 안내 역할을 했음을 바울이 증거한 성경을 통해 배웠습니다. 또 바울이 증거한 것처럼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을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도구로 한시적인 역할을 담당했다는 것도 정리를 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를 입었다. 우리가 세례를 통해 변화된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은 그 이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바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것으로 증거합니다. 속 사람인 자신의 모습은 그 죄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제 속 사람은 죽고 육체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살아난 사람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납니다. 말씀을 닮은 자죠. 그리스도를 닮은 자죠. 그러므로 드러난 그 삶의 가치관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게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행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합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 마가복음을 좀 보면 이 내용을 알 수 있어요. 마음을 평탄케 하는 것이 작업이 뭐냐면 자기 죄가 알고 그 죄를 하나님께 읽어봅시다. 죄를 깨닫지 못한 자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죄를 깨닫지 못하면 자신의 문제가 뭔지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알아야 돼요. 창세기 3장 4장에서 죄는 하나님을 반역한 것이라고 그 반역 하시고 그 반역은 하나님 나라의 인간 자신의 나라를 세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 중심 나라에 자기 중심 나라를 세운 것이죠. 요 죄예요. 요거이 죄예요. 요거이. 이는 극명하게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것이죠. 그러므로 이 반역에 대한 답은 죽음이죠. 이러므로 이 죽음에서 반역죄를 사하시고 구원할 수 있는 분은 누구예요? 오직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어요. 둘째, 이렇게 죄를 알아야 돼요. 요 내용 읽어보면 알게 있겠죠. 둘째는 이와 같은 죄를 자신이 범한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제 죄를 알았으면 나 죄인입니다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죠. 하나님 나라에 자신의 나라를 세웠다는, 자, 다시요. 둘째는 이와 같은 죄를 자신이 범한 죄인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인간의 나라를 세웠다는 것이죠. 세웠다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할 하나님 나라 백성이 자기 중심으로 자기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의 삶의 모습은 각각이 자기 중심으로 움직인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스스로 고백해야 합니다. 세 번째, 자기 중심의 삶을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회복하기 위해 하나님께 죄사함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 어떤 것으로도 이 반역의 죄가 용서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구속의 은혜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구속의 장치를 준비하셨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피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회복될 수 있는 장치를 해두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역한 사람은 하나님의 이 유일한 구속의 장치를 믿음으로 반역죄를 대속하고 하나님의 죄 사함의 은혜를 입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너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세례를 받음으로 육신의 정욕을 따르던 자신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함께 죽었고 새롭게 부여받은 새 생명으로, 부활을 믿음으로 새롭게 부여받은 새 생명으로 예수님처럼 겸손히 낮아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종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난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은 자는 너희는 그리스도를 입어라. 입었다, 입었다입니다. 완료입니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